안녕하십니까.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액티브ETF 운용을 맡고 있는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어려웠던 칠월의 운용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우선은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되면서 펀더멘탈한 부분들이 시장에 좀 영향을 미쳤습니다. AI 과잉 투자에 대한 시장의 우려가 좀 커졌었는데요. 이거는 뭐 알파벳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을 발표하면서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이제 챗지피티가 발표된 이후로 굉장히 큰 폭의 투자 증가가 있었고, 이번 분기에도 굉장히 큰 수준의 투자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좀 더 뒤에 가서 자세하게 다루긴 할 텐데, 어, 그러한 빅테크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여전히 이런 시설 투자는 증가하겠지만, 예, 주가 측면에서도 약간 조정이 있었던 건 실제로 이게 돈을 벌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서의 의문들이 좀 있었고요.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의견이 좀 시장에서 엇갈리기도 했고, 기업마다 코멘트가 달라질 때마다 시장이 이제 데일리로 좀 변하는 모습들이 어, 나타나면서 일간 변동성도 좀 크게 나타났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사실 지금의 조정폭 크게 나타났던 거는 지금 현재 촬영일이 팔월 칠일인데 이번 주죠. 팔월 들어와서, 어, 팔월 오일 월요일 날, 어, 거의 뭐 블랙 먼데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어, 하락이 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좀 나타나는 지표들이, 어, 나타나면서 있었는데요. 그 반대로 그 다음날 바로 또 다른 지표들이 나타나면서는 회복이 좀 큰 폭으로 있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그만큼 지금 굉장히 변동성이 큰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일라이 릴리와 노보노디스크가 가지고 있던 이제 독보적인 뭐 과점적 그런 시장이 경쟁이 조금 더 심화되는 모습인데요. 이건 사실 비만 치료제라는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업들이 이 시장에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경쟁 심화에 대한 우려가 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선은 플랫폼 이티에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로벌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는데요. 어, 칠월 초에 사실 인도량 데이터와 함께 이에스에스 데이터가 굉장히 서프라이즈하게 나오면서 긍정적으로 상승 흐름이 있었고요. 칠월 말로 가면서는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실제로 이루어지면서는 수익성이 생각보다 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좋지 않았던 모습, 그리고 이에스에스에 대해서도 조금 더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조정이 이제 칠월 말로는 좀 나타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이었기 때문에 저희 글로벌 플랫폼에서는 긍정적이었고요. 어, 거기에 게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칠월 초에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하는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좀 하다 보니까 성과 기여 측면에서도 어, 트레이딩이 좀 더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중의 하위 종목으로는 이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과정에서, 어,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와 함께 좀 이렇게 시스템 오류가 발생하는 이슈가 있으면서 주가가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이제 배상금 이슈들이 계속 있을 거기 때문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어, 바로 좀 편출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코리아 플랫폼 같은 경우는 시장 대비해서 언더퍼폼이 있었는데요.
뭐 사실 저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조 오디엠이나 오이엠 기업들이 어, 계속해서 저희한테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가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글로벌 제약 제조 플랫폼으로서 굉장히 잘 성장을 하고 있는, 예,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중 변화 쪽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면, 어, 저희가 항공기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플랫폼적인 성향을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이 있기 때문에 대한항공을 신규로 편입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그런 이제 엘씨씨로 가지고 있던 제주항공은 편출을 하면서 조금 더 이제 사이즈가 큰 대한항공의 어, 편입 비중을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건강관리와 관련돼서 씨지엠 시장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센스도 신규로 편입했다. 예, 대장장이 같은 경우는 글로벌과 코리아 모두 어, 사실은 저희가 AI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비중이 굉장히 좀 높다 보니까 이에 대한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고 조정이 나타나면서 어, 시장 대비해서 언더퍼폼하는 폭이 좀 크게 나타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상위에 기여했던 종목들은 플랫폼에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인 경우도 좀 있기 때문에 굳이 더 추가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좋을 것 같은데, 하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헬스케어 기업들, 반도체 기업들에서 어, 부정적인 효과가 있었다. 예, 그러면은 비중 변동 쪽으로 가서요. 마찬가지로 대장장이도 저희가 이 분기 실적 발표 과정에서 펀더멘탈하게 좋을 만한 기업들을 계속해서 좀 비중을 상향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는 기업들로 어, 비중을 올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셰니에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 최대의 엘엔지 액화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어, 사실은 이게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계속해서 좀 필요하다 보니까 클린 에너지를 찾는 과정에서 사실 원자력이라든지 신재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투자에 대한 시간 소요가 좀 많이 걸리는 편인데, 엘엔지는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는 좀 빠르게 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엘엔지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저희가 전망을 하면서 셰니 에너지를 신규로 다시 편입을 좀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제 코리아 대장장이 같은 경우에서도 저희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같은 기업들을 이제 활용을 잘 하고 있는데, 이런 헬스케어 기업들이 국내에서 좀 긍정적으로 작용했고요. 어, 그 구간에 반도체 기업들은 부정적이었기 때문에 반도체 기업들이 성과 하위 종목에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저희가 비중 이동을 한 것은 사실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도 투자는 앞으로 내년까지도 계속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비중 확대는 계속해서 진행을 했고요. 어, 거기에 더해서 이제 저희가 어, 헬스케어 기업에 대한 비중도 어, 상향을 좀 하면서 포트폴리오 안정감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비중 하락 측면에서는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 같은 경우 계속해서 실적도 부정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 씨에이티엘 같은 중국 기업들은 계속해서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국내 기업들은 좀 힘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차전지 비중은 어, 축소하면서 가져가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소비재 두 개의 펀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에이지 같은 경우는 언더퍼폼 폭이 좀 컸는데요. 전반적으로 칠월에 나타났던 이제 기업 실적 발표에서 나타났던 가장 중요한 현상 중에 하나가 중국의 소비 부진에 대한 우려가 있었고요. 미국 소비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미국 소비에 대한 침체 우려가 좀 있었습니다. 결국 전반적으로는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현상이 저희 영에이지나 시니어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소비재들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면서 이제 부정적인 기여가 좀 큰 폭으로 나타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비중 상승과 하락에서의 좀 말씀을 드리면, 그런 와중에도 차별적인 성장을 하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차별적으로 수요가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은 이제 신규 편입 비중을 좀 늘려가고 있는데, 사실 크루즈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 로얄 캐리비안과 카니발 정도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그 와중에도 코로나 구간 동안 굉장히 리모델링을 잘하고 업그레이드를 잘하면서 엠지 세대들에게 특별히 좀 더 소구할 수 있는 어, 새로운 라인업들을 많이 갖추고 있는 로얄 캐리비안의 어, 성과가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소비는 여전히 사실은 좀 미국은 계속 경기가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그런 측면에서 로얄 캐리비안을 신규로 좀 편입을 해서 비중을 좀 높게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이나믹 시니어 같은 경우는 가장 부정적이었던 건 아무래도 헬스케어 종목들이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달에 그 조정폭이 좀 컸던 릴리 같은 경우가 음, 저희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것으로 인해서 부정적인 영향이 크게 나타났다. 그래서 비중 이동 측면에서도 릴리에 가지고 있던 높은 비중을 좀 하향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좀 더 안정감이 있는 앱비라든지 국내 이제 알테오젠이라든지 어, 새로운 헬스케어 기업들에 대한 비중을 좀 더 올려서 어, 가져가는 포트폴리오의 조정을 진행을 했고요. 더블유엠이라고 해서 웰스 매니지먼트, 결국 자산 관리의 영역인데 그런 걸 좀 잘하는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게 어, 미국의 찰스 슈왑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조차도 지금 이제 예금 잔액이 좀 감소하고 있는 현상을 보여주면서 저희가 대표 금융기업인 제이피모건 비중을 좀 늘리면서 어, 금융업은 좀 대응을 했다. 제가 운용 경과를 말씀드리면서 계속 설명드렸던 AI 과잉 투자에 대한 우려들인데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일단 이 삼 대 사업자가 외부로 서비스하는 삼 대 사업자이고요. 그 다음 그 외에도 데이터 센터를 굉장히 크게 가지고 있는 게 메타와 애플입니다. 예, 그래서 이 한 다섯 개 기업 정도의 시설 투자에 대한 가이드를 보다 보면 어느 정도는 데이터 센터 투자가 얼마나 이루어질지, AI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의 규모가 얼마나 커질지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이제 그거를 바라보려고 하고 있고요. 요거를 이제 이번 이 분기 실적 발표 내용들을 좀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 분기에 CAPEX를 십구 billion 했다고 하는데요. 십구 billion이면 우리나라 뭐 한 천삼백 원 정도의 환율로 적용을 해보면 이십오조 원 되겠네요. 예. 뭐 그 정도의 규모이기 때문에 사실 어마어마한 규모의 투자가 한 기업에서 한 분기 만에 일어났습니다. 아마존은 지난 이 분기에 십칠 점 육 billion, 알파벳은 십삼 billion이거든요. 클라우드 서비스 상위 삼 사만 합산을 해봐도 사십구 점 육 billion, 오십 billion이에요. 그럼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십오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 분기의 끝이 아니라 삼 분기, 사 분기에는 더 숫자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올해 그러면은 이 AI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투자만 이백 billion 이상이 투자가 집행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전년도 대비해서는 성장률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이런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실적 발표에 많이 나왔던 얘기들이 뭐냐면 이 투자가 과연 나중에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느냐, 이제는 이 투자가 돈을 벌 수 있느냐에 대한 우려들이 시장에 굉장히 크게 있었던 거고, 이 질문들이 각 빅테크 실적 발표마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보자면요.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알파벳 씨이오인 이제 순다르 피차이, 구글이죠. 예, 알파벳의 씨이오인 순다르 피차이 같은 경우는 과잉 투자의 리스크보다 과소 투자의 리스크가 더 크다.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과잉 투자의 리스크보다 과소 투자의 리스크가 더 크다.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라는 걸 지금 투자를 충분하게 하지 않았을 때 나중에 오게 될 손실의 위험, 기회비용이 훨씬 더 크다라는 얘기인데요. 이거를 이제 시장에서는 그 의도와는 다르게 반대로 좀 해석했습니다. 결국엔 아, 과잉 투자를 하고 있구나, 회수할 수 없겠구나라는 해석을 좀 하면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근데 이제 반면에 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 투자를 하면서 수요 대비 여전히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다. AI capa가 여전히 투자가 많이 늘어나야 되고 앞으로도 더 늘려나갈 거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AI 반도체 기업들한테는 조금 더 안심할 수 있는 예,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타 같은 경우도 좀 더 끼워 넣어서 보자면은 메타 같은 경우도 이제 generative AI product에 대해서 지금 당장 이천이십사 년에 뭔가 많은 수익을 내지는 못할 거다. 근데 앞으로 시간이 가면서는 우리의 모든 상품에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서비스들이 연계될 것이기 때문에 투자를 계속해야 된다. 그래서 더 많은 투자를 늘려나갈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도 어, AI 과잉 투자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조금 좀 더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서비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클라우드 서비스를 처음으로 제공했던 업체이기 때문에 에이더블유에스를 오랜 기간 운영하면서 그들은 노하우도 있고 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서 얼마나 많은 투자가 필요한지 그들 스스로 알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투자하는 거 의미가 있고 아직도 수요가 너무나 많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여전히 부족한 상황이다 라는 것을 좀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이걸 좀 더 정리해서 한번 보자면 AI 과잉 투자 이슈는 지속해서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전으로 돌아가 보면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데이터 센터에 안 들어갔었거든요. 그 전까지는 거의 게이밍이라든지 뭐 비트코인 채굴용이라든지 이런 시장으로 갔었고, 데이터 센터는 나중에 가능성으로 좀 보고 있었는데 generative 에이아이라는 게 지피티라는 게 나오면서는 이게 데이터 센터에 본격적으로 적용을 굉장히 크게 하면서 시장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씨피유 측면에서는 원래는 이제 인텔 정도만 하고 있었는데 이 씨피유의 연간 기준으로 최대 매출이 한 이십오 billion, 이십육 billion 정도밖에 안 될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한 분기에 투자하는 정도 수준밖에는 어 사실 안 됐었습니다. 근데 이 시장이 새롭게 완전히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일으키는 변화 규모는 굉장히 클 것이지만 과잉 투자에 대한 이슈는 계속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AI 반도체에 대한 투자 입장에서도 확실하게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로만 포트폴리오를 좀 더 집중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결국에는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고 이 주도권을 뺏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대장장이 기업인 티에스엠씨까지 해서 완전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정도만 저희가 집중적으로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나왔던 질문의 요지는 그겁니다. AI 좋은 거 알겠는데 돈 벌 수 있냐? 그러면 실제로 돈 벌고 있는 기업들에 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이번에 실적이 좀 잘 나왔던 기업 중에 하나인 팔란티어 같은 경우를 좀 보자면, 음, 팔란티어라는 기업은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하는 기업입니다. 이 회사에는 뭐 자체적인 그 제품군도 있기는 하지만 이게 작년 정도부터는 커머셜 쪽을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어, 이제 기, 일반 기업들인데요. 일반 기업들의 문제가 생겼을 때 AI 솔루션부터 해서 다양한 솔루션을 붙여주면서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건데, 지금 아직도 사실은 고객사 수가 한 오백 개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어, 이게 지금 시가총액이 오십 billion짜리 회사인데 고객사 수가 아직은 오백 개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Total customer가 지금 이번 분기 기준으로 오백구십삼 개입니다. 근데 commercial customer는 사백육십칠 개, 미국 고객은 이백구십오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건데 이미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이익을 얻고 있는 예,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추고 있다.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관점에서 하드웨어도 계속 주목은 해야 되지만 소프트웨어 기업들 중에서 실제 에이아이가 적용되면서 효용을 만들어내고 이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들에 어, 주목을 해야 된다. 저희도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계속해서 그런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음, 지난달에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미국과 중국으로 분열된 세계화와 브랜드에 대한 구분이 많이 필요해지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달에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도 그런 현상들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어떤 브랜드 기업들을 우리가 좀 봐야 될지, 어떤 소비재가 앞으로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럭셔리 브랜드들인데요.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브랜드 간 차별적 성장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차별적 성장을 보인 기업을 먼저 말씀드리면 에르메스 같은 경우는 매출 성장률이 십삼 점 삼 퍼센트 나왔고요. 미국은 십삼 퍼센트, 아시아는 팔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이 성장률이 그렇게 크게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아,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지금 중국 시장에서는 역성장을 맞이하고 있고 미국 시장에서는 한 플랫한 정도 성장밖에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면 에르메스의 성장은 굉장히 괄목할 만한 성장이었다. 프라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전, 전사적으로 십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 프라다의 이제 하위 브랜드 중에 하나인 그 미우미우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 미우미우 같은 경우는 트렌드를 굉장히 주도하면서 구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지만 차별적 성장을 보여주는 기업들이 좀 나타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어, 전통의 럭셔리 브랜드들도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제 구찌를 가지고 있는 케링그룹 같은 경우는 전사적으로는 십일 퍼센트 정도 역성장을 했고, 구찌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 십구 퍼센트 정도 역성장, 매출의 역성장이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버버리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역성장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사실 코로나 이후에 유동성이 팽창을 하면서 모든 명품 기업들이 지금 사놓으면 가장 싸다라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resell이 또 가능한 이유로 인해서, 또 뭐 사실 수요 자체도 어, 유동성 때문에 좋았던 이슈로 인해서 다들 좋았는데, 그 구간들이 마무리되면서는 브랜드에 따라 차별적인 성과가 좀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트렌드를 잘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한 국면이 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글로벌 브랜드의 부진인데요. 어, 스타벅스 같은 경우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동일 점포에 대한 전년 대비 성장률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나왔고요. 중국 지역에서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경쟁 심화가 계속되면서 부진이 좀 지속되는 모습이었고요. 사실 시장에서 우려했던 것보다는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았기 때문에 주가적으로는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이 가능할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좀 보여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이키 같은 경우에도 전년도에 워낙 이제 역성장이 좀 있었기 때문에 기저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에도 이 분기에도 북미 지역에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 문제는 이제 삼 분기에 대한 가이던스를 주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제시하면서 부진을 예고한 상황이라는 거거든요. 어, 결국에 이거는 이제 미국과 중국으로 분열된 두 개의 세계화와 로컬 브랜드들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상향 평준화되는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경쟁이 심해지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글로벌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특히나 미국 중심의 글로벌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이미 어느 정도 포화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소비재 브랜드 투자의 난이도가 많이 증가한 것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액티브한 선택이 좀 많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러닝 트렌드가 올라오면서 새롭게 올라오는 운동화 브랜드들도 있을 수 있고, 패션 쪽에서도 트렌드를 주도하는 기업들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브랜드마다 굉장히 차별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액티브한 선택이 중요해지는 구간이고, 투자의 난이도는 높아졌지만 저희는 항상 액티브하게 이런 브랜드들을 찾고 트렌드들을 확인하면서 투자 비중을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뭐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포트폴리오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모델 액티브 ETF 전반적으로 좀 부진했던 칠월이었고 팔월의 변동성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들이 어느 정도 구간은 당분간 좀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기업 환경에 적응 가능한 일 등 기업들 중심으로는 내년에 다시 신고가를 탈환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어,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업들을 패시브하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액티브하게 골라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액티브 운용을 계속해서 추구하고 있는 하우스인 만큼 음, 액티브하게 종목을 잘 선택하고 포트폴리오를 잘 가꿔서 어, 좋은 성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요. 팔월에도 건강 유의하시고 어, 다음 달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